운동이다 공부다 생각하시고 다른 건 몰라도 이 나팔 소리 안 들어도 되고 식사 대충 하셔도 되겠는데 가장 중요한 인체의 최고 대장, 사령관, 중심 이 뇌. 뇌는 꼭 이런 말 하면 죄송하지만 돌아가실 때까지 꼭 이거는 최고로 쳐줘야 되고 중요하게 여겨야 되고 공부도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손가락, 발가락, 이거, 말 이걸 자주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또 하겠습니다. 이거는 뇌 운동이에요. 장 운동도 아니고 근육 운동도 아니고 뭐 허리 운동도 아니에요. 뇌 운동이에요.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돌고 하나, 둘, 박수 하나, 둘. 딱 세 번만 더 하겠습니다. 네? 못 하시는 분은 그냥 자리에 앉아 계시고요. 잘하시는 분만 이렇게 여기서 이제 시범으로 내가 보여드릴 거예요. 다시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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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봐요. 다리 치고 손뼉 치고 주먹 치고 주먹 치고 옆에 치고 옆에 돌리고 두 번 돌리고 두 번 치고. 쉽죠? 쉽죠? 어머니 쉽죠? 쉬워요? 두 번 더 남았습니다. 두 번만 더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휴, 땀이 좀 나시고, 그렇죠, 아버님? 아, 역시. 어휴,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이걸 알아야 재밌어요. 따라하는 거예요, 저랑. 러닝 타임. 쭉 한 10분 갈 거예요, 10분. 땀 쭉 흘리시도록. 그리고 또 일어나셔야 돼요. 일어날 수밖에 없어. 우리 흥이 많으신 그 어르신들은 당연히 일어나실 거야. 흥이 없으신 어르신들은 그냥 앉아 계시고, 좀 힘드시고 피곤하시면 앉아 계시고, 흥이 나시는 어르신들은 일어나세요. 저랑 똑같이 하면 돼요. 갑니다. 재밌어요, 이제. 재밌을 거예요. 똑같아요. 박수 쳐야 돼, 박수. 뇌 운동하는 겁니다. 뇌세포 활성화, 기억력 증가. 너무 좋아요. 박수 쳐주시고, 오예. 아까 하는 거에 같이 저랑 따라서, 네? 딴따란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박수. 다시. 아싸. 옆으로 돌리고 박수. 다시 뒤로 옆으로 박수. 다시 박수. 하나, 둘, 셋, 넷 돌리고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돌리고 셋, 넷 돌리고. 예. 이제 일어나주셔야 돼요. 이제 앉아서 하면 아무 의미가 없고 재미가 없어요. 일어나셔야지 2배, 3배 이 내 활동, 내 운동이 되니까 일어나 주시고 또 가겠습니다. 노래를 바꿔서 그래, 똑같아. 이렇게 넓게 피시고 운동하시고 건강에 좋으신 거예요. 이거 안 하면 손해야. 안 하면 소화도 되고 잠도 잘 자고, 예? 기분도 좋아지고. 박수. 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돌리고 박수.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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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박수. 깜빡 깜빡 돌리고 박수. 깜빡 깜빡 돌리고 박수. 박수. 깜빡 깜빡 돌리고 돌리고 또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박수.
이렇게 해가지고 100곡 1000곡 할 수 있어요. 쉽죠? 이것만 알고 계시면 운동도 되시고 음악에 맞춰가지고 율동도 하시고 하니까 좀 이따 심심하시면 또 하고, 그 대신 저는 벌써 땀이 나는데 일어나셔가지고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 소화도 잘 되고 혈액순환도 잘 되고 또 에너지, 몸에 에너지, 기운이 생겨요. 가만히 있으면 에너지라든지 웃음이라든지 뇌 활성화가 안 돼요. 그 얘기 많이 들으셨죠? 박수 많이 쳐라, 많이 웃어라, 또 많이 움직여라. 그러면 9988 341인가? 234인가? 응? 99세까지 활발하게 사시다가 하루 이틀에 돌아가신다고 그러잖아요. 99세는 사셔야 되는데 어머니 몇 년 남으셨지? <laughs> 100년 되시려면? 네, 10년 남으셨죠? 어? 그러니까 10년은 딸랑당 생일이니까 어떻게? 잘 웃고 잘 박수치고 잘 따라하면 되는 거예요. 잘 따라하면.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 저기 들어갈 거니까요. 무슨 노래를 할까요? 누이를 할까요? 대박이야를 할까요? 누이 한번 하시죠. 누이. 응? 누이로 딱 2분만 하겠습니다. 쉬운 거. 일어나셔야 돼요. 예, 일어나셔야 돼요. 일어나셔야 돼요. 안 일어나면 서운해. 일어나서 하셔야 돼요. 예. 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짱짱 짜장짠 짱짱 짜장짠 짜잔 짠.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언제나 내게 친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랑스러운 누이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리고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마음이 외로워 아소연할 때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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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 마음을 달래주던 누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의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을 언제 사랑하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그때는 가라사대 게임을 했어요. 너무 머리가 어머님들이 좋으셔가지고 잘하시더라고요. 틀리는 분이 없으셔가지고. 근데 지금은, 오늘은 지금부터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